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현장은 경기도 여주시 천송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이 현장은 넓은 면적과 실용적인 실내 구조를 전부 다 갖춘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시내 생활권이 가능하고 4억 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까지도 갖춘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보다 좀 더 큰 평수의 필지도 분양을 하고 있으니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샘플하우스의 대지 면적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하우스는 총 대지 면적이 130평에 도로 지분이 22평 정도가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1층 23평, 2층 22평에서 총 45평의 실용적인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토지 용도가 계획관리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연면적은 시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난방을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샘플하우스의 분양 가격은 4억 7천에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학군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교통으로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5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접근성은 좋습니다. 경강선 여주역은 자차 10분 내 거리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외곽으로 이용하실 때는 여주IC는 자차 7분에서 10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곽으로 빠져나가시기도 수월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트, 병원, 은행 같은 모든 인프라는 도보 10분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내 생활권이 충분히 가능한 현장을 보시면 됩니다. 넓은 면적과 숲세권, 시내 생활권이 가능한 현장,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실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단지 내 도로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6m 정도의 폭으로 양방향 보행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우리 옆쪽으로 오시면 현재 비어있는 필지는 총 5세대의 가구가 지어질 예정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는 단지의 가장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외부가 다 마감이 안 된 상태라서 경계를 둘 수 있는 펜스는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경계석 기준으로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주차 공간은 약 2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잔디마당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을 지나서 잔디마당으로 진입하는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디딤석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더 진입을 하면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의 첫 장소 마당 공간인데요. 마당 공간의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앞쪽으로는 부동수전까지는 깔끔하게 시공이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전실 공간 앞쪽으로는 전부 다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데크 자체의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야외 테라스를 이용하신 분들한테는 충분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 마당을 지나서 조금 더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시면 이 옆쪽으로도 텃밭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그 앞쪽으로는 야외에서 바베큐를 이용할 수 있게끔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의 외벽은 스타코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남향 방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전창을 통해서 앞쪽에 있는 뻥 뚫린 view는 평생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진입하는 전실 공간 앞쪽으로는 데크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방화문 스마트 도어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전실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의 사이즈는 적당한 사이즈로 굉장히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왼편으로는 총 4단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신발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전신 거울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디 슈즈까지도 충분히 보관은 가능하고요. 이 반대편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이 또 다른 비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 수납장이 부족하거나 간단한 짐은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정도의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의 사이즈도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진입하는 중문은 3연동 중문으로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정면으로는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2연동 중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른편으로는 1층 공간에 침실 공간과 욕실 공간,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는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먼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샘플하우스의 첫 번째 공간 거실 공간입니다. 와, 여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소파와 아트 월 사이의 거리가 대략 4m에서 4.5m 정도로 굉장히 폭은 잘 나와 있고요. 앞쪽으로는 정남향 방향으로 전창이 크게 나와 있고, 옆쪽으로도 픽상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채광은 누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도 채광을 누릴 수 있는 픽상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부분은 충분히 확보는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이 바로 위쪽으로 보시면 높은 층고인데요. 와, 사이즈가 이렇게 커도 되는 건가요? 높은 층고를 통해서 2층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서도 충분히 의사소통은 가능할 정도 사이즈를 보시면 되고요. 위쪽으로는 고급스러운 조명과 직부등, 그리고 우물형 천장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공 부분에서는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공간 반대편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1층으로 되어 있는 LDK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아일랜드 식탁이 디귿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식탁 무릎 놓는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시면 냉장고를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환기창 그리고 후드까지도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백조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나 있기 때문에 맞바람을 통해서 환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쪽으로 보시면 충분한 수납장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밥솥이라든지 뭐 기타 가전제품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샘플하우스의 비밀 공간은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이쪽 공간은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으로도 쓸 수 있게끔 싱크볼하고 1구 전기레인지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환기창까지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건식 형태의 다용도실로 보면 됩니다. 전부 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세탁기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건조기 같은 경우에는 병렬 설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 공간에서 이 복도 형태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1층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그 왼편으로 있는 1층 공용 욕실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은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용변기, 그 옆쪽으로는 이쁜 디자인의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공간이 있어서 물튀김 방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해바라 수조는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환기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면 1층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퀸이나 킹 사이즈 정도의 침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붙박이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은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 이 침실 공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시면 침실 공간 안쪽으로도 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 침실 공간에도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앞쪽으로는 파우더룸, 또 안쪽으로는 시스템 옷장들이 충분히 설치가 다 되어 있어서 옷 수납은 충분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1층 공간의 모든 공간은 살펴보았고요. 저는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집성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공간을 올라오시면 제일 첫 번째로 보이시는 게 2층의 거실 공간이에요. 와, 1층에도 거실이 널찍하게 나왔지만 2층도 만만치 않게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이쪽은 가족룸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를 보시면 되고, 앞쪽으로도 크게 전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조망은 충분히 보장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2층 거실 기준으로 양쪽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침실 공간이 있는데요. 저는 동선을 따라 첫 번째 침실 공간과 욕실 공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있는 욕실 공간은 1층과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와 있고요. 용변기, 그리고 세면대, 샤워 부스까지도 전부 다 똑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옆쪽으로는 2층의 첫 번째 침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1층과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환기창도 전부 다 보이고, 여기도 비밀의 공간이 숨어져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가 필요 없을 정도로 똑같은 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문 열고 들어가 보시면 1층과 똑같이 앞쪽으로는 파우더룸, 안쪽으로는 시스템 옷장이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방마다 전부 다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되고요. 저는 반대편에 위치한 2층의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2층의 두 번째 침실 공간을 들어가기 전에는 1층과 연결되어 있는 작은 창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쪽을 통해서 1, 2층 간의 의사소통은 충분히 전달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2층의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2층의 두 번째 침실도 여기는 침실 공간들이 사이즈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퀸이나 킹 사이즈 정도의 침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것 같고요. 침실 공간 또 안쪽으로 보시면 비밀의 문이 하나 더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 보시면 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옷장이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방마다 전부 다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이라든지 기타 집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보관은 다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이 샘플하우스는 1층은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으로 시공이 되어 있지만 2층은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저는 짧게 감상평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 시내와 인접하고 숲 view까지 누릴 수 있는 전원주택, 거기다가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전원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한 문의는 상단에 위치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